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초고다층 인쇄회로 기판 전문 생산기업으로 주요 경쟁사로는 심텍, 코리아써키트, 비에이치, 그리고 대덕전자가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피씨비 시장에서 이수페타시스와 유사한 제품을 제공하며 각각의 기업들은 특화된 기술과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가속기와 네트워크 장비용 피씨비를 중심으로 매출을 확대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수페타시스는 삼십오 층 이상의 유선향 고부가 제품을 주요 고객사에 공급하고 있어 향후 수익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에 힘입어 주가는 최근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오 층 이상의 유선향 고부가 제품은 고도화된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와 에이아이 서버 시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초고다층 인쇄회로 기판입니다. 이러한 피씨비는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기존 사백 지에서 팔백 지 스위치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고성능, 고부가가치 제품입니다. 게다가 케이비증권은 에이아이 가속기 수주 확대로 인한 매출 다변화를 강조하며 이수페타시스의 목표 주가는 오만 오천 원, 투자 의견은 매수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비엔케이투자증권 삼만 구천 원, 에스케이증권 사만 오천 원, 메리츠증권은 삼만 칠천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이수페타시스의 에이아이 가속기향 엠엘비 수주 확대와 이에 따른 수익성 개선 가능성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가 예측은 매우 복잡한 요소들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시장 상황, 기업 실적, 기술 발전, 경쟁사 동향 등 다양한 변수가 작용합니다. 따라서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는 이러한 증권사의 분석뿐만 아니라 광범위한 시장 정보와 개인의 투자 전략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전망에 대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